어, 네, 하오리, 예.
네네. 오랜만이네요.
어,
그동안 어디 가셨었어요? 네?
아, 그거 꽤 한, 한 사, 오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늙었네요, 아직까지. 똑같네. 예. 자, 여기, 어, 뭐 울산 지역 아니신 분들은 아마 저희 잘 모르실 텐데, 저희는 다른 지역은 절대 안 가고 울산에서만 이십오 년째 활동하고 있는, 예.
그게 아니고 안 불러주니까 안 가는 거지.
안 불러주니까.
우아야.
여기 오늘 안성호 씨 팬클럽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전국 방송에 한번 타야 이제 여기저기 다니잖아요.
아, 색깔 같은 거 입으신 분들이세요? 네.
저희들은 그런 데를 안 나가고 그냥 울산에서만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 오늘은 울산에 계신 분들도 늦게 많이 계시겠지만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좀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차피 저희 시간이 지나가야지 뒤에 옵니다. 그러니까 이왕 앉아 계시는 김에 박수 쳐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죠.
그러니까 앵콜 이런 것도 하지 말고 빨리 저희들 보내야 안성호 씨 올 테니까 귀찮아요, 그런 거.
앞 사람 눈치 있게 나가시잖아요. 세 곡 만에.
자, 첫 곡으로, 어, 에스지오노비의 랄랄라라는 노래를 같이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봉도 좀 흔들어 주시고. 네.
다 같이 박수. 엠알 조금 우리 엠알
조금 더 키워주세요. 같이 하세요, 하신 분들은.
어이, 갑시다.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알아요. 그댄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쉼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다 같이 할게요. 아, 좋아요. 네.
아우, 정말 잘하시네.
그대 작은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목소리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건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다 같이 크게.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을 등 돌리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마지막으로 크게. 오케이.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라라라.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예, 예, 예. 야, 근데 저희는 이십오 년을 하면서도 이렇게 그 팬클럽이 없어요.
아,
어, 왜냐하면 이, 있던 팬클럽들을 다 없애버렸거든요, 저희는.
아니 사실은 저희도 한 십 년 전에 있었는데 어, 전선민 씨가 관리를 좀 잘못해가지고
아, 네. 이렇게 막 팬클럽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그냥 저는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니까 할 거리란 생각이 드네요. 예, 아 근데 어,
아니, 오늘 사실 저희 공연 오신 것 같아서.
아유.
음. 자, 그럼 여기서 그 오늘 공연 끝나고 저희 팬클럽 갈아타실래요? 어, 저희는 저희는
아 근데, 아 근데 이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 죽어도 막 좋아하면서 저 갈아타진 않나.
음.
맞아요. 예, 이런 분들 있습니다.
네?
예? 지조 있는, 아,
아 저희는 아니 저희는 저희한테 오시면 다달이 급여도 드립니다. 급여. 괜찮지? 갈아타실래요? 어, 가실 때 쪽지 적어주고 가세요. 전화 드릴게요, 저희가. 음, 음, 음.
계좌번호하고 다 적어놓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세금도 안 냅니다, 저희는.
아, 어쨌든 오늘, 아, 우리 가족사랑음악회 함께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이렇게 뵈니까 오늘 사실은 좀 이렇게 더 많은 분들 함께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
날씨 탓이죠, 그죠? 네.
아, 밖에서 하면 더 재밌었을 건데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근데 되게 분위기 따뜻하고 좋은데요?
그렇죠. 아, 너무 좋죠.
맞죠? 네. 네.
아, 뒤에 계신 분도 너무 좋은데 오늘 앞에 계신 분들 때문에 아, 참. 일단 오늘 저희가 두 곡을 준비했는데 한 곡 더 해드릴게요. 세 곡까지 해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그, 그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많이 보셨죠? 거기에 그 되게 옛날 우리 듣던 좋은 음악, 저희들이 통기타 팀이잖아요.
그렇죠.
요 당시 때, 그 당시 때 유행했던 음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 중에서 이문세 씨의 노래 중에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노래 한번, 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같이 불러보세요.
아세요?
네, 음악 주십시오.
소리 좀 더 키워주십시오.
앞으로 나가는 거는 좀 저희 것만 조금 올려주세요. 다 같이 박수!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질 때도 그대 사랑받는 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갈 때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자, 같이 크게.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기타 좀 키워주세요, 모니터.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laughs> 아, 자, 오늘, 예, 아, 근데 여기 그 지역이 다 다양하세요?
그래요? 아니야.
아, 예.
어휴.
아, 예. 꼭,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저 아버님은 행사 때 항상 오셔갖고 저 주시고 가시는 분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다 어디서 오셨어요? 다 지역이 달라요? 아, 서울, 서울에서 오신 분. 서울. 서울이 제일 먼가요? 이곳에서? 더 먼 데 없나요? 어디요? 제주도. 제주도는 뭐 한 시간이 머니까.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어? 아, 그렇지. 야, 서울에서 여기까지 참 대단하신데.
안성훈 씨 팬들이에요, 다. 음.
안성훈 씨가 저희 다음에 나오시면 끝나고 다들 가시겠네.
안성훈,
아, 그렇죠. 아, 매너는 좋으시네.
아, 그럼 원래 안성훈 씨가 착하잖아요, 그죠?
음.
예, 딱 그, 딱 봐도 착하게 생겼다. 우리 느낌이 오잖아요, 그죠?
음.
예, 그러니까요.
그 저 앞에 길이 다르니까 안성훈 저건 조금만 치워주실래요? 우리 우리 끝날 때까지만 해. 다음 가수 나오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
근데 왜 길이 다르니까요? 왜?
아, 아 신곡 이름이 길이 다르니까요?
아, 신곡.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사람이 이십오 년차 라디오 디제이예요 지금.
아, 미안합니다. 아, 아, 미안합니다. 진짜.
울산 유비씨 방송에.
아니야, 켜, 아니야, 켜놓으셔도 돼요. 장난치는 거예요. 켜놓으셔도 돼요. 예, 길이 다르니까.
아, 조금 조금 속상하신 것 같은 눈빛인데. 예?
네?
예? 오늘 나왔다고요? 아, 그러니까 모를 수 있지 저희가.
아, 그랬구나.
예.
그래, 그래, 모르지. 길이 다르니까.
길이 다르잖아 저희하고 또. 예. 예.
안성훈 씨는 길이 많고 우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울산 여기밖에 없어요. 다른 지역에 계신 분, 예?
예? 진짜 좋다고요 저 노래?
예, 좋습니다.
아, 불러보세요 그러면. 아직 몰라요. 음.
아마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이렇게 딴 지역에서 보신 분들은 야, 저 사람들 능글능글하게 하면서 왜 어? 다른 데는 안 갈까 그렇게 생각 안 불러주니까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 근데 그 이런 얘기 저희 행사 하도 많이 해서 말씀드리기가 전선민 씨는 구십칠 년도 엠비씨 대학가요제 대상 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지금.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서 그래서 아, 제가 이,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왜 그 잠깐만 잠깐만요.
네. 그러니까 본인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부르면 여러분 다 간다 집에. 예. 음. 아, 불러드릴까요?
하지, 하지 마세요.
뭘, 뭘 하지 마, 해봐.
오디 아 제가 얘기하잖아요. 예. 오디션 프로그램에 이렇게 나오는 후배들을 보면 저는 그 친구들의 마음을 잘 알아요. 제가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떨리고 힘들고 잘 돼서 너무 좋고, 저는 뭐 비록 지역에서 하지만 안성훈 씨 앞으로 더 말지 발전할 수 있도록 바라고요. 그리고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예, 너무 안성훈 마니어도 울산에는 전선민 우대성이 있다는 거 좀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선민 노래 한번 해드릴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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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 잘 몰라요 이거.
네?
아니 뭐 이게 이 삼 잠깐만요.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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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네. 잠깐, 잠깐, 잠깐.
이게 어 이십팔 년 전 노래입니다.
가사가 생각이 날라나?
예. 지금 이렇게 보여, 제가 몇 살로 보이세요? 스무 살. 정답. 그러니까 제가 구십칠 년도가 대학교 사 학년, 지금 제가 오십넷이거든요. 오십넷이니까 이십팔 년 전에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한 소절만 부를게 그냥. 그냥 여러분 모르실 것 같은데.
매일 그려왔던 하얀 종이 위에 내 모습이 올려다본 내 그림이. 여기까지 할게요.
아세요? 모르는데 좋아해 주니까 좋네 그래도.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신나게 응원하는 느낌으로 신해철 씨의 그대에게라는 노래 아세요?
네.
같이 한번 갈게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No.쓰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한번 신나게 놀아봅시다. 그대에게 갈게요.
네.
다 같이
김성도 같이 소리 질러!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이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이룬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우리 해철이 형 너무 보고 싶지 않아요? 아, 너무 보고 싶어 진짜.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이룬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Let's go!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시 한번 오늘 행복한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o.thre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